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오늘은 영국의 10tier 중형전차 FV4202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친구 준비하게 된 계기, 제가 10tier 다른 중형전차나 중전차를 탈 때 생각보다 상대하는 게 까다롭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보게 되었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영국의 특징답게 이제 HESH탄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HESH탄은 다른 골탄들보다는 이제 관통력이 좀 낮긴 하지만 그래도 일반탄의 관통력이 어느 정도 높기 때문에 운용하는데 막 크게 어려움은 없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마우스라든지 야이백이라든지 200 같은 단단한 친구를 정면에 만났을 때는 약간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중형전차끼리의 싸움이라든지 구축전차, 경전차를 상대할 때는 HESH탄을 쓸 수 있다는 그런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전차기도 하고요. 그래서 영국답게 이제 hull down도 할 수 있는 좋은 내림각을 가지고 있어서 플레이를 하시는데 좀 즐겁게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로 짧게 말씀을 드리고 전차 스펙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이 친구는 주포가 두 개 있어요. 105mm 주포고요. 하나는 성작탄, 관통력이 339의 관통력을 갖는 일반 주포를 하나 쓰는 게 있고, HESH탄을 쓸 수 있는 주포를 가지고 있는 하나가 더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HESH탄 같은 경우는 관통력이 227에 데미지는 440 정도 나오는 그런 주포예요. 그래서 보통 4202 같은 경우는 이 주포를 좀 많이 쓰긴 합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도 되긴 하는데, 4202 이 친구의 아이덴티티를 살리려면 이 HESH탄을 쓸 수 있는 주포를 선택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내구도 증가 equip을 끼고요. 내구도는 1924, 포탑 장갑은 240에 차체 121 이렇게 있지만 포탑의 포탑 링 부분은 데미지를 좀 쉽게 얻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분당 공격력은 관통력 증가 equip을 끼고요. 2899, 재장전 시간은 7.24초, 일반탄은 관통력 275, 그리고 HESH탄은 227에 알파뎀 350, 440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내림각은 10도로 언덕에서 싸울 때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 속력도 전진 60에 후진 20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소품은 아드레날린하고 수리킷 2개 쓰고 있고, 구용품은 음식 2개랑 고급 연료, 포탄은 37, 27, 8, 장비는 보정포탄, 개량형 주포 구동장치, 수직안정기, 방어 시스템, 정미조립, 공구상자, 강화장치, 엔진 가속기, 최고 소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오늘 4202 영상도 두 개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V4202 첫 번째 영상이고요. 맵은 블랙골드빌입니다. 역시 게임 들어가면 해야 될 거 상대 픽 먼저 보는 게 중요하겠죠. 일단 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헤비 3대, 중형 2대, 구축 하나, 경전차 1대 있고 아군 헤비 넷, 중형 둘, 구축전차 1대 이렇게 있네요. 10탑방인데도 불구하고 상대와 아군의 구축전차가 한 대씩만 있는 거는 굉장히 기분 좋은 매칭입니다. 일단 상대는 뭐 중형전차 2대와 경전차 1대, 3대가 있고 아군은 중형 2대 이렇게 있죠. 일단 미니맵을 보면은 아군 중전차들은 C쪽으로 많이 몰려가는 거를 볼 수가 있겠고 상대 중전차도 일단 한 대가 스팟이 됐습니다. 제가 온 이쪽 자리에는 상대 경전차와 뭐 중형전차들이 많이 오는 그런 맵이긴 한데 아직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 또 미니맵을 보니까 아군 중형전차가 그냥 뒤로 빠져버리죠. 네, 그리고 상대 5051 네, 스팟이 됐고요. 아군은 C를 점령 중이다. 저는 조금 더 전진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죠. 왜냐면 상대 중형전차와 경전차가 여기까지 안 왔기 때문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프로젝트 무라트까지 이제 스팟이 됐고 경전차도 스팟이 됐어요. 그러면 아, 이쪽 위에 지형은 아무도 없겠구나라고 좀 판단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조준하고 바샷을 사격을 해주고요. 해시탄이 관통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크게 줄 수 있습니다. 한 발 더 조준하고 사격까지 해서 469 데미지. 두 발 때렸는데 거의 1000딜을 가져갈 수가 있었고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입니다. 아마 저 바샷을 마무리까지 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그러지는 못했고요. 무라트도 이제 HESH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사격을 해주면서 순식간에 상대 중형전차와 다른 경전차는 체력이 얼마 없어졌어요. 지금 4발만 사격했을 뿐인데 데미지는 2000 정도 가까이 되고 있고, 네, 여기서는 관통력이 높은 일반 탄을 가지고 상대를 마무리하면 좋겠죠. 들어가서 그래서 사격해서 마무리를 해주고 일단 숫자를 한 대 줄여주는데 성공을 합니다. 일단 맵을 보면은 위쪽 지형은 아군이 다 먹은 상태고요. 적군들은 아래쪽에 이제 포진을 하고 있고 남은 적은 어느새 헤비전차 3대와 경전차 1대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이제 경전차 바샷 같은 경우 체력이 얼마 없고요. 앞에 있는 상대 헤비전차도 체력이 109밖에 없다라는 거를 체크를 하시고 들어가면 좋습니다. 가서 여기서는 조준을 하고 하단을 노려서 사격을 했는데 차체를 틀면서 하단을 노리지 못하고 궤도를 끄는 것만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탄 한 발을 튕겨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여기서는 조준하고 사격을 해서 궤도를 노렸지만 궤도를 끄는 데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뒤로 빠지면서 상대를 좀 넓은 곳으로 나오게 유도를 하고 궤도 끊고 저도 튕겨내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우선은 조준을 하고 사격을 방향 해주고요. 다시 뒤로 돌면서 사격을 하려고 했지만 아군이 마무리를 했네요. 어떻게 보면은 게임이 좀 one side하게 끝나서 싱겁긴 한데 이 4202의 해시탄의 매력을 느끼기에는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202 두 번째 영상이고요. 이번 판은 협곡이네요. 역시나 픽부터 봐야겠죠. 상대 헤비 2대, 중형 3대, 구축 2대, 아군 헤비 2, 중형 셋, 구축 2대 해가지고 픽 숫자는 똑같아요. 네, 9tier까지 껴있는 그런 게임에 걸렸고요. 이 협곡 맵 같은 경우는 이제 점령지 쪽인 저쪽 언덕에서 좀 hull down을 하면서 상대가 어디로 지나가는지 많이 보는 그런 맵이 되겠습니다. 일단 상대의 중형 전차를 봤을 때 장갑이 어떻게 단단한지, hull down할 수 있는 전차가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파악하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내린각이 좋은 420 여기까지 와서 조준을 하면서 상대를 스팟을 했는데 다른 친구가 저를 좀 노려가지고 사격을 했습니다. 일단 지나가는 무야호 노려가지고 한번 쏴볼까요? 조준하고 쐈지만 제대로 조준은 하지 못해서 데미지는 주지 못했고, 계속해서 탄이 날라오는 거 보니까 저쪽에 상대 뭐 구축전차 같은 게 있겠구나라고 좀 판단할 수가 있었네요. 네, 앞에는 무라트, 프로젝트, 그리고 도저레오 같은 전차들이 스팟이 됐고, 지나가는 268 여기서는 한 발 쏠 수 있을지, 네, 기차 뒤로 가면서 또 데미지는 주지 못했고, 무야호도 노려보도록 하죠. 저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앞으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사격해서 충분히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시를 노려서 쏘려고 했지만 상대가 먼저 지나가가지고 쏘지 못했고요. 무라트가 계속해서 저 언덕에서 좀 빼꼼빼꼼하고 있죠. 네, 여기서는 야이백 노려서 한 대 또 때려주고, 이제 관통력, 일반탄 관통력이 어느 정도 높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측면이나 하단부를 노린다면 상대에게 데미지는 충분히 줄 수 있고요. 270이 넘는 관통력이라고 하면은 진짜 뭐 단단한 야이백 그리고 마우스 200을 정면에서 만나지만 않는다면 대부분의 전차는 뚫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가서 또 야이백 노려서 사격을 한 대 해주고 계속해서 데미지를 누적을 시키고 있죠. 아마 이제 내린각이 10도인 이 4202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기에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들께서도 hull down을 충분히 사용하시면 게임이 좀 더 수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라탄테 한 대 맞았고 여기서도 한 대 더 맞긴 했는데 아군 4502가 가가지고 파괴만 시킨다면 게임을 쉽게 가져갈 수가 있겠죠. 여기서도 지나가는 도저레오 사격하려고 했는데 아군 야이백이 잘 잘라줬고요.
여기서는 무라트도 마무리를 하고 남은 적은 3대가 남았네요. 아마 미니맵 3시 쪽에서 아군이 싸움에 이겨가지고 저쪽에도 상대 전차들이 빠르게 터진 게 좀 관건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또 소리를 들으면서 탄이 빠지는 걸 보고 이쪽에서 사격을 해주고 바로 아드레날린 사용하면서 장전시간 줄여주고요. 하단을 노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아군이 마무리를 먼저 했네요. 네, 여기서 사격해주니까 또 해시탄 데미지 470, 굉장히 높은 데미지가 들어갔고 한 발 더 사격을 해주고요. 487까지. 네, 여러분들도 이 해시탄에 한번 빠지게 된다면 <laughs> 네, 진짜 정신 못 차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 FV 183이 좀 인기가 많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되긴 하네요. 네, 오늘 4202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